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자, 영신다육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도 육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전에 이렇게 살짝 굽어진 거 있었는데 그거는 다 마감됐고요. 이렇게, 어, 쭉 뻗은 것만 남았어요. 이게 따로따로 물구멍도 돼 있고요. 이렇게 뒤에 이렇게 다 똑같이 돼 있어서 엄청 이뻐요. 리토스 여기다 심어놓구나. 네. 자, 얼굴 하나짜리 이렇게 세 개 심어놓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자, 백칠십사 번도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이 점 사, 만 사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어, 다 똑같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이 그림 그리기가 좀 힘들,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색깔은 어, 빨간 톤 나는 거 있고 보라색 톤 나는 거 있고 주황색 톤 나는 거, 좀 더 노란색, 이렇게 색깔이 파란색, 예, 톤도 있어요. 저 밑에 보이시죠? 자, 백칠십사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이 점 사, 만 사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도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어, 백칠십오 번 가로가 십칠, 높이가 삼, 네, 높이가 삼? 십삼인 같네요. 높이가 십삼, 죄송합니다. 어, 삼만 이천 원짜리 삼만 원에 갑니다. 제가 적다가 덜 적었나봐요. 자, 무늬가 이 무늬도 있고 이 무늬도 있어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커가지고, 자, 요렇게 무게감이 좀 있는 화분입니다. 야생화 심으면 참 이쁠 것 같습니다. 자, 백칠십오 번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삼, 네, 삼만 원에 갑니다. 자, 얘는 가로가 구, 높이가 팔 점 오, 두 개에 구천 원에 갑니다. 오천 원짜리입니다. 하나에 두 개에 구천 원. 네, 이렇게 생겼어요. 색깔은 테두리만 좀 다르죠? 네, 이렇게 해서 노란색하고 분홍색, 빨간색 세 가지 있습니다. 자, 노란색, 빨간색, 분홍색 세 가지 있어요. 자, 백칠십육 번 가로가 구, 높이가 팔 점 오, 오천 원짜리 두 개 구천 원에 세일합니다. 백칠십칠 번 사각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네 개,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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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뺑 둘러서 잘 보여주시라 했어요. 이렇게. 다음부터는 바닥에 놓고 뺑 돌아가는 걸 찍어야 될까? 네, 이렇게. 어, 이거는 색깔이, 어, 얘는 옅은 분홍색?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이거는 노, 뭐라, 뭔 색이라 해야 돼? 벽돌색? 하늘색. 요렇게 네 가지 있, 네 개, 네 개 남았어요. 딱 네 개. 자, 백칠십칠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칠십팔 번 수입이고요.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점 칠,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하나가 남아서 여기다 올려놨는데요. 네, 다른 품종인데 하나 남았어. 이거는. 자, 요렇게 생겼어요. <laughs> 자, 요렇게, 네, 요렇게 백 눌러서 뭐 똑같아요. 무늬는 없고요. 이렇게 앞에 무늬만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갖고 무늬가, 어, 색깔이, 어, 네 가지인가 여-, 있어요. 이렇게 똑같아요. 분홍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옅은 분홍색도 있고 그럽니다. 자, 얘는 다른 데서 온 거고. 자, 백칠십팔 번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점 칠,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이것도 수입입니다. 백칠십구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도 무늬가 이렇게 많이 있고 이렇게 좀 높아요. 높은 분이고 사각이고 진열하기 딱 좋은 화분이죠. 이렇게. 네, 색깔은 옆에 색깔하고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여섯 가지 색깔 했나? 네. 분홍색, 하늘색, 옅은 분홍색, 그 다음에 주황색, 그 다음에 여색, 네, 벽돌색 비슷한 거, 음. 노란색도 있어요. 네. 자, 백칠십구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국내 수제, 수제화분입니다. 높이가 높고요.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구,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원에 세일합니다. 자, 높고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뺑그로 뒤에는 무늬가 없어요. 보여줘, 보여줘도. 자, 이렇게. 근데 무늬가, 어, 다 틀려요. 이렇게 잔잔한 무늬. 그 다음에 뒤에 이런 무늬 똑같죠? <laughs> 네. 그 다음에 빨간색이 이런 무늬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빨간색인데 다른 무늬, 요색 무늬. 이렇게. 자, 백팔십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구, 이만 사천 원짜리 이만 원에 세일합니다. 백팔십일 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도 무늬가, 어, 이렇게 있어요. 옆에, 어, 백칠십구 번하고 똑같고요. 거의 비슷하고요. 네, 무늬만 다른 것 같아요. 자, 꽃무늬. 사각 이렇게 여러 가지 해서 진열하면 참 좋겠죠? 자, 백팔십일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팔십이 번 수입입니다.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점 오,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다섯 개 남았네요. 딱 다섯 개. 이렇게 무늬. 그 다음에 요색.
그 다음에 보라색, 흰색, 노란색 이렇게 있어요. 자, 옴니가 다섯 개 딱 남았습니다. 오천 원짜리 백팔십이 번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점 오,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백팔십사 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팔, 높이가 팔 점 오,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동글동글하고 요렇게 생겼어요. 네. 자, 색깔은, 어, 여러가지 색깔이 보이시죠? 네. 자, 랜덤으로 보내, 보내드립니다. 랜덤으로. 자, 백팔십삼 번 가로가 팔, 높이가 팔 점 오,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팔십사 번은 수제화분입니다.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일, 만 칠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 앞에만 무늬 있고 다 이렇게 검정색으로 돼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무늬가 <laughs> 다 얘도 수제화분이라 다 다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쁘죠? 또 밑에 세 개는 또 다른, 어, 무늬입니다. 자, 백팔십사 번 가로가 육 점 오, 높이가 오, 다섯 개에 만 원입니다. 얘는 한 가지 톤이고 한 가지 색깔입니다. 수입입니다. 다섯 개에 만 원 콩분입니다. 백팔십칠 번은 가로가 육 점 오, 높이가 오, 다섯 개에 만 원입니다. 자, 백팔십팔 번은 가로가 십, 세로가 팔, 높이가 칠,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색깔은 생김새는 요렇게 있고 색깔은 두 가지 색이 있습니다. 요렇게. 어, 군생이라든가 니토스나 뭐 이런 거 코너 같은 거 심으면 참 좋아요. 요렇게. 자, 백팔십팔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아니, 세로가 팔, 높이가 칠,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팔십구 번입니다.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팔 점 오, 만 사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이렇게 뺑 둘러서 얘는 다 똑같은 무늬예요. 이렇게 회오리 바람처럼, 예, 파텔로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좋아요. 이것도 수제 화분입니다. 어, 색깔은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얘도 좀 다르고 색깔이, 네. 자, 얘도 조금씩 다르고, 네, 색깔 조금씩 다르게 이렇게 칠해진 것 같아요. 자, 백팔십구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팔 점 오, 만 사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그 다음에 백구십 번입니다. 가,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사천 원짜리 두 개에 칠천 원에 갑니다. 얘들은 이렇게 무광도 있고 반딱반딱한 반짝반짝한 유광도 있고 막 그래요. 섞여 있어. 유광이죠? 얘는 반짝반짝. 유광이 더 자, 사이즈가 작은 것 같아. 무광보다. 왜 그럴까요? 광이 안 칠해진 건 좀 더 싸고 광이 칠해진 건 비싸고 안이 더 작고. 자, 백구십 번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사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이 화분도 엄청 단단하고 이쁜 화분이에요. 누가 이렇게 내려놨다. 자, 백구십일 번 가로가 십육, 높이가 십사 점 오, 만 이천 원입니다. 얘도 국내분이고, 네, 요렇게 넓은 분입니다. 넓은 분. 네. 다 거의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요렇게. 네. 자, 백구십일 번 가로가 십육, 높이가 십사 점 오, 만 이천 원에 가로가 육, 높이가 십이 점 오, 삼천 원짜리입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자, 색깔은 요렇게 골고루 있습니다. 네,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백구십삼 번 가로가 육, 높이가 십이 점 오, 삼천 원입니다. 백구십사 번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칠 점 오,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고동색 있고 흰색 있고 그 다음에 녹색 있고 빨간색 있고 노란색 있고 하늘색 있고 그렇습니다. 네, 백구십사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칠, 백구십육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 이거는 한 가지 모양이고요. 네, 이렇게. 자, 백구십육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자, 이백일 번입니다. 자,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일, 만 이천 원짜리 만 천 원에 세일합니다. 어, 일반 학원에 가면 만 이천 원씩 받으니까 깎아달라는 소리 하시면 안 돼요. 유튜브하고 틀려요. 자, 창분이고요. 엄청 가벼워요. 이 숨쉬는 화분인데요. 네, 창 화분으로 인기가 대박인 화분입니다. 이거는 계속 제가 떨어지면 갖다 놓은 화분이, 화분이거든요. 네. 자, 이거 크기 제가 지금 한 박스 주문해 놨는데 올란가 안 올란가 모르겠어요. 또 만들려면 시간이 걸려서. 자, 테두리가 파란색 있고 노란색 있고 분홍색 있습니다. 빨간색도 있는데 빨간색은 떨어졌나 봅니다. 자, 이백일 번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일, 만 이천 원짜리 만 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네, 영신다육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어, 큰 분만 올려볼까 합니다. 자, 이백오십칠 번 가고요. 네, 어, 세일을 많이 하니까 어, 보시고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큰 분 몇 개만 오후에 올려, 올려볼게요. 자, 이백오십칠 번 가로가 이십사 점 오, 높이가 이십이, 칠만 원짜리 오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딱 세 개 남았고요. 이분은 아이고 <laughs> 무겁고요. 네, 이 큰 분은 더 이상 들어오지 않습니다. 세 개 마감하면. 네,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있고요. 자, 오만 오천 원에 세일에, 칠만 원짜리 오만 오천 원에 세일 갑니다. 자, 이백오십칠 번입니다. 자, 이백오십팔 번은 엊그저께 올렸는데요. 네, 가로가 이십오, 높이가 이십일, 오만 원짜리 삼만 육천 원에 갑니다. 얘도 제가 들기는 한 손으로 들기는 너무 네, 무겁습니다. 자, 대충 보시면 할 거예요.
이렇게 생겼으니까 다리도 어, 자, 세 개 넓게 생겼죠? 자, 이렇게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이, 색깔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 이백오십팔 번 가로가 이십오, 높이가 이십일, 오만 원짜리 삼만 육천 원에 갑니다. 그 다음에 이백오십구 번입니다. 네, 가로가 이십오, 높이가 이십일 점 오, 팔만 원짜리 육만 원에 갑니다. 얘도 어, 야생화 같은 거 심으면 엄청 멋진 화분인데 다섯 개 남았어요. 현재. 제가 전에 전에 오래전에 찍어보고 영상을 처음으로 찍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요렇게 해서, 어, 가로 이백오십구 번 가로가 이십오, 높이가 이십일 점 오, 팔만 원짜리 육만 원에 갑니다. 딱 네 개 들었어요. 자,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십팔, 삼만 원짜리 이만 칠천 원에 갑니다. 가볍고 얘는 가벼워요. <laughs> 자, 요렇게. 자, 네 개 한꺼번에 가져가시면 십만 원에 드립니다. 네. 이만 오천 원씩 해서, 네, 네 개 한꺼번에 가져가면 십만 원, 네, 드려요. 요렇게. 네. 두 개는 오만 원이 안 돼요. 왜냐면 택배 때문에. 내가 택비를 내야 되고, 네. 자, 세 개, 네 개 십만 원에 갑니다. 한 개 이만 칠천 원짜리 이백육십일 번이었습니다. 자, 이백육십이 번 찾으신 분이 많은데요. 가로가 이십삼, 높이가 십육, 이만 오천 원씩에 다섯 개밖에 없어요. 다른 분이, 어, 이거 열 개 들어왔는데, 어, 사가시고, 네, 이거를 갖다 달라고 맨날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택배, 택배를 제가 보내면 큰 거는, 어, 잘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택배 보내기가 힘들어요. 일반 그냥 쓰는 거는 안 깨지는데 택배에서 던져서 큰 화분들은 좀 보내기가 힘들어요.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택배비도 많이 들어가고. 자, 이백육십이 번 가로가 이십삼, 높이가 십육, 이만 오천 원.